ITZY의 어떤 안무는 굉장히 이슈가 많이 돼요.
네.
이쯤에서 우리가 최 교수님의 one point 안무 레슨이 좀 필요할 것 같은데 어떻게 가능한가요?
야,
네. 가능 가능.
네, 바로요.
가능 가능. 네. 고냥이 춤을 네, 알려드릴게요.
고냥이? 네.
고냥이.
은혁 선배님 잘 추실 것 같아요.
아, 그래요?
아, 광희 선배님 잘 출 것 같은데.
아, 광희가?
아, 그래요?
죄송해요.
아니에요. 아, 리얼했기 때문에 채령 씨가 또 나를 또 챙겨줘가지고.
채령이가 급하게, 아, 광희 선배님. 네.
이게 웨이브를 하면서 오아시스 찾는 Kitty.
오, 아, 따라, 키리.
네.
너무 잘하세요. 오아시스 찾는 Kitty.
자, 키리.
난 네 주위를 맴돌지.
돌지.
오!
류진 씨 봤죠? 내가 더 잘하는 거.
야, 기가 막히네.
언혁이 형보다 내가 더 잘하는 거.
야, 근데 옆에서 막 삐걱삐걱 소리가 나는 것 같은.
언역이요.
음악에 해볼까, 음악에?
음악에?
네.
우리 다 같이 해보자.
Let's go!
오아시스 찾는 Kitty. 난 네 주위를 맴돌지.
오호.
고양이 춤.
고냥이 춤.
고냥이 춤.
고냥이 춤.
오, 기대가 됩니다.
네네네.